마커스 래시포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의 미래에 대해 새로운 도전을 준비 중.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공격수 마커스 래시포드, 27, 각 클럽에서의 미래에 대해 새로운 도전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래시포드는 일요일 열린 맨체스터 더비, 맨유 2대1승에서 명단에서 제외되었으며 이는 새 감독 루벤 아모림의 결정이었습니다. 아모림 감독은 징계 문제는 아니라고 확인했지만 부임 후 천여 주 동안 래시포드가 경기장 안팎에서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랐음을 암시했습니다. 축구 기자 헨리 윈터와의 인터뷰에서 래시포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황이 이미 나쁘다는 걸 알면 더 나쁘게 만들고 싶지 않아요. 과거에 다른 선수들이 떠난 방식을 봤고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떠날 때는 제가 직접 성명을 낼 것이고 그것이 저의 방식일 겁니다. 떠난다 해도 악감정은 없습니다. 맨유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게 저라는 사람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새로운 도전과 다음 단계를 준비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래시포드는 2016년 유스팀을 통해 데뷔한 이후 클럽에서 426경기에 출전해 138골을 기록했습니다. 2022에서 23 시즌에는 모든 대회를 통틀어 30골을 넣으며 최고의 시즌을 보냈지만 지난 18개월 동안 부진한 경기력으로 비판을 받았습니다. 일요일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래시포드와 알레한드로 가르나초를 제외한 이유에 대해 아모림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징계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다음 주, 다음 경기, 새로운 시작입니다. 선수들은 출전 자리를 위해 경쟁해야 합니다. 저에게 중요한 것은 훈련과 경기에서의 퍼포먼스, 옷차림, 식사 태도, 팀원들과의 교류 방식, 그리고 팀 동료들을 격려하는 태도입니다. 최근 국가대표 휴식 기간 동안 미국으로 여행을 떠나 NBA 경기를 관람한 래시포드의 프로 의식에 대해 게리 네빌 등 비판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래시포드는 더비에서 제외된 것은 실망스럽지만 우리는 승리했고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라며 성숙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좌절스럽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런 상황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습니다. 울고만 있을까요? 아니면 다음 기회에 최선을 다할까요? 래시포드는 잉글랜드 대표팀 복귀 가능성에 대해서도 새 감독 토마스 투헬 아래에서 뛰는 것은 여전히 흥미롭다고 밝혔습니다. 래시포드와 가까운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감정적으로 복잡한 상태이지만 이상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아모림 감독의 선발 명단에 복귀해 자리를 지키길 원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1월 이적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가장 많이 연결된 클럽이지만 동시에 이적 가능성을 부인한 클럽이기도 합니다. 래시포드는 현재 카세미루 다음으로 팀 내 최고 연봉을 받고 있으며 그의 주급을 감당할 수 있는 클럽은 많지 않습니다. 27세로 커리어의 전성기에 있는 래시포드는 사우디 프로리그의 관심을 받을 수 있지만 그가 이에 매력을 느낄지는 미지수입니다.
래시포드는 해리 매과이어의 사례를 지켜봤습니다. 매과이어는 에릭 텐하흐 감독에게 배제당했지만 팀에 남아 자리를 되찾았고 결국 텐하흐보다 더 오래 팀에 남았습니다. 래시포드는 상황을 반전시킬 능력을 갖췄지만 그의 최근 발언은 현재 마음가짐이 그렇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그는 새로운 도전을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어디로 갈 것인가입니다. 마커스 래시포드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적은 루벤 아모림 감독 체제 아래 클럽의 새로운 접근 방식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아모림 감독은 장기적인 성공을 최우선으로 삼으며 신중한 위험을 감수하고 팀의 가장 사랑받는 유스 아카데미 출신 선수 중 한 명의 시대를 마감하려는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2016년 데뷔 이후 래시포드는 맨유팀의 핵심 선수로 성장했으며 클럽의 내부 육성 전통을 상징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100골과 수많은 인상적인 순간을 통해 다음 세대에 영감을 주는 선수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만약 래시포드가 주급 37만 5천 파운드의 연봉을 다른 팀으로 옮긴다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상당한 금액을 팀 재투자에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로써 아모림 감독은 재정적 페어플레이, FFP 기준을 충족시키면서도 자신의 전술적 접근에 적합한 더 젊거나 저비용의 선수를 영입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래시포드를 판매하는 것은 분명 위험을 동반합니다. 클럽이 여러 대회에서 경쟁하려는 야망을 고려할 때 그의 득점력, 창의성, 그리고 경기장 안팎에서의 영향력을 대체하기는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게다가 많은 팬들은 래시포드를 단순히 훌륭한 선수로만 보지 않습니다. 그는 클럽의 장기적인 가치와 정체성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결정은 팬들에게 상반된 메시지를 전달할 위험이 있습니다. 마커스 래시포드의 이적 가능 행선지 5곳. 1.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의 일부 클럽, 특히 알나스르, 알힐랄, 알이티하드, 알아흘리 같은 팀들은 이적료나 주급 문제없이 래시포드를 영입할 수 있는 재정적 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래시포드가 커리어의 이 시점에서 사우디로 이적하는 것은 다소 의외일 수 있지만 새로운 환경에서 커리어를 재점화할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는 사우디 프로리그에서 2에서 3년간 뛰며 많은 골을 넣고 상당한 수익을 올린 후 유럽으로 복귀할 수도 있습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2023년 알나스르로 이적한 이후 많은 스타 선수들이 뒤를 따랐고 래시포드 역시 그 대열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맨유 입장에서는 래시포드를 유럽의 다른 클럽보다 사우디로 보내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2. 아스널. 미켈 아르테타 감독은 새로운 공격수를 영입하기 위해 이적 시장에 뛰어들 가능성이 있으며 래시포드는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와 레안드로 트로사르드가 최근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 왼쪽 측면을 강화하면서 중앙에서도 뛸 수 있는 선수를 추가하는 것은 아스널에 적합한 선택일 것입니다. 래시포드는 경기장 안팎에서 아스널의 스타일과 시스템에 적응해야 하지만 그의 잠재력과 능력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는 2016년 2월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에서 아스널을 상대로 2골과 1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바 있습니다. 3. 파리 생제르맹. 해외로 이적하는 것도 래시포드에게 현실적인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PSG는 과거 래시포드와 연결된 바 있으며 여름 이적 시장에서 킬리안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떠난 후 그를 대체할 선수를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래시포드는 PSG와의 4번의 맞대결 중 3경기에서 골을 기록한 바 있어 리그 1 챔피언 팀과의 궁합도 잘 맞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프리미어리그를 떠난 후 더 나은 활약을 펼칠 수 있으며 PSG에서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아 커리어를 부활시킬 수도 있습니다. 4. 바르셀로나. 래시포드는 오랫동안 바르셀로나와 연결되어 온 선수 중 하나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이번 이적 시장에서 왼쪽 윙어를 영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라피냐가 왼쪽 측면에서 주로 기용되고 있지만 그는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나 오른쪽 측면에서 더 생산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왼쪽 측면을 보강할 필요가 있으며 래시포드는 바르셀로나의 선발 라인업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자원입니다. 다니 올모, 라민 야말, 라피냐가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뒤에서 3인 공격형 미드필더 라인을 구성하고 있지만 래시포드는 이를 보완하거나 경쟁할 수 있는 자원이 될 것입니다. 5. 뉴캐슬 유나이티드. 마지막 행선지 후보는 뉴캐슬입니다. 뉴캐슬은 2022년에 래시포드와 연결된 바 있으며 에디 하우 감독은 그를 세계적인 선수라고 칭한 적이 있습니다. 왼쪽 윙어는 뉴캐슬의 우선 보강 포지션은 아니지만 앤서니 고든이 재정적 페어플레이, FFP 문제로 판매될 경우 대체 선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래시포드는 뉴캐슬 팀에 바로 적응할 수 있으며 공격진의 어느 위치에서도 활용 가능한 다재다능한 자원입니다.